여러분, 가정의 달을 지나면서 여러분과 함께 가정에 관한 두 가지 질문을 묻고 대답하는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왜 우리는 자녀를 낳고 기르는가? 저는 여기에 영생의 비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몸에서 난 자녀들이 계속 이어짐으로, 영원히 이어짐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 영생이 있다는 것을 이 땅에서 증명하셨습니다. 아담은 죽었으나 아담의 아들 가인, 아벨 셋을 통하여 아담의 생명이 이어졌습니다. 그 흐름이 지금까지 이어져 저와 여러분들 속에도 아담이 지금도 살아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담의 자손인 것입니다. 아담이 우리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녀를 낳고 기름으로 우리가 죽어도 우리는 우리 자손들 속에서 우리의 생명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도 내 자손 안에 내 생명이 지속된다는 것이 영생이 있다는 것의 증거인 것입니다. 둘째로, 왜 부모는 내 자녀가 나보다 더 잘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가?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표가 하나님 아버지를 닮은 하나님의 완전한 형상을 회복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으면 그 아이는 더 하나님께 돌아간 아이고 더 하나님을 닮은 아이고 그 아이가 또 낳은 아이는 더 하나님의 형상에 완전하게 되고 더 가까이 하나님께 돌아가게 되므로 마침내는 예수 그리스도를 낳게 되는 것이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내 자녀가 잘 된다는 말의 진정한 영적인 의미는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을 통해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땅에서 이러한 가정의 사명이 있지만 우리가 한 가지 꼭 기억할 것은 타락 이후에 에덴 동산의 선악과를 먹고 타락한 이 아담의 후예들이 이루어지는 이 가족 속에는 무서운 영적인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로 이루어진 두 부부 사이에 뱀이 파고들어와 선악과를 먹고 타락하게 된 다음부터 한 번도 그 이후로 뱀이 그 가정에서 떠난 적이 없습니다. 성경에 뱀이 그 가정에서 떠나서 회개하고 뭐 여러분 이렇게 했더라는 구절이 한 군데도 없어요. 여전히 남편과 아내 사이에, 부모와 자녀 사이에, 형제와 형제 사이에 이 뱀이 파고들어서 끔찍한 일들을 저지르고 있음을 창세기 3장 이하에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은 이런 몰록 숭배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영적인 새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런 가정으로부터 나오라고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영적인 새 가족이 되게 하시려고 아브라함에게 두 가지를 명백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창세기 18장 18절로 19절에 나오는 의와 공도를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둘째로 하나님은 그런 차원에서 약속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너 네 아들 진짜 사랑하려면 네 아들 품에서 내놔라. 네 아들을 가슴에서 죽여야 된다. 하나님께 드려라. 그 아들을 내려놔야 아들을 얻는다. 그래야 영원히 복된 가정을 이루는 공의와 정의로운 가정이 되고 온 열방을 축복하는 하나님 나라의 새 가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가정과 자녀 교육을 위해 부모된 자에게 심어주신 한 가지 중요한 과제를 창세기 3장 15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뭐냐면 부모의 영적인 신앙의 모범을 통해서 부모에게서 자라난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우리 가정 속에 숨어있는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자녀들에게 우리가 물려줄 신앙의 유산은 나의 신앙의 본과 가르침을 통해서 내 자녀들이 가정 속에 숨어있는 뱀의 머리를 밟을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가정과 부모됨의 모습을 6가지를 여러분에게 소개할 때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자녀들 앞에서 이런 모습으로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남겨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예수님은 성전을 목숨처럼 아끼고 사랑하셨습니다. 내 집보다 성전을 더 사랑하셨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몰두하셨습니다. 셋째로 육신의 가족보다 하나님의 가족을 더 사랑하셨습니다. 넷째로 부모와 가족을 위한 일보다 하나님을 위한 일이 더 중요함을 심어주셨습니다. 다섯째로 예수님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실 때까지 아내와 자식들과 심지어 나 자신까지도 미워하고 버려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어머니에게 효도한 장면은 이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기독교는 가장 부모 공경을 최선을 다해야 하는 최고의 효도의 종교가 기독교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부모 공경으로 최고의 효도를 한 장면은 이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아비와 어머니 된 자로서 우리 자녀들에게 천국을 선물해 줘야 합니다. 여러분, 한 가지가 꼭 필요한데 아버지의 품으로 마음이 돌아가려면 우리 자녀들은 우리 가정 속에 숨어 있는 뱀의 머리를 발로 밟을 줄 알아야 합니다. 자녀를 영원히 얻고 싶다면 내 품에서 떠나 십자가에 올려놓으라. 자녀에게 잠시 인기를 얻고 인정을 얻기 위해 우리 자녀를 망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심을 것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둘째는 십자가. 여러분, 이 두 가지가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의 믿음의 어머니가 물려줘야 될 신앙의 정체성이고 신앙의 유업인 줄로 믿습니다.